다양한 인생 이야기가 모였다가 흩어지고 반가운 인사와 헤어짐의 아쉬움이 가득한 곳. 손님들을 집 앞까지 모셔다 드릴 버스들이 아기자기 모여있는 이곳은 조치원 터미널. 터미널 한쪽에 초록색 조끼를 입으신 분들이 보이는데요.
우리는 승하차 도우미하는 봉사단입니다.
버스 타실 때 무거워하시면 도와드리고 내리실 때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또 어르신들 재밌는 얘기도 들어주고 저희의 재밌는 얘기도 해주고 서로.
도움의 손길을 나누어 드리러 출발! 그런데 승하차 도우미 활동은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마을 어르신들 모시고 짐 내려주고 실어주고 불편하신 분들 모셔다 드리고 이렇게 보람 있겠다 싶어서 하게 됐어요.
버스가 승강장에 들어옵니다. 이번에 탈 버스는 72번. 버스 출발 시간이 다 되고 오늘은 또 어떤 마을버스 손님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드리게 될까요? 승하차 도우미 분들은 오늘도 한적한 시골 마을을 버스와 함께 달립니다.
오늘 두 번째 타는데요. 첫 번째는 부강에 갔다 왔거든요. 그때는 손님이 좀 있었어요. 좌석에 다 앉을 만큼 있었고 지금 두 번째는 신대리 가는 중이에요. 너무 지루한데 나올 때 같이 얘기도 해주고 그러니까 지루한 줄 모르고 차멀미도 안 났다고 만족해 하셨어요. 저도 같이 윈윈하는 거예요. 저도 같이 얘기를 하니까 저도 차멀미 나는 걸 모르고 지루한 것도 모르고 재밌어요. <laughs>
저기 멀리 시골 마을을 돌아 나오는 72번 버스가 보입니다. 버스 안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웃음꽃을 피우고 있을까요?
원래 항상 버스는 이렇게 항상
카메라 때문인지 손님들이 승하차 도우미에 관심을 보이시네요.
여러 가지 이렇게 무거운 거 들어줄 때가 특히 따봉이를 좋아해. 따봉.
친절하게 자리도 안내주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사람이 없으니까 주로 말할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근데 버스 타면은 저렇게 젊은 사람들이 와서 상당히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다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기사님들한테 불편하게 할까봐.
버스를 운전하시는 승무사원들에게도 승하차 도우미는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도움이 필요할 때 저희가 이제 도움이 되드리지 못해서 많이 좀 불편하긴 한데, 승하차 도우미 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운전하는데 좀 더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노선의 승하차 도우미. 노선을 확인하고 버스에 승차할 준비를 합니다.
나온이 1시 10분 차 저기 송정이 가는 거 타러 가는 겨.
저기 거 방지단 거 타지 말고 웬만하면 우리 거 타.
장날이 토요일에 갔을 때는 사람이 많은 거라고요.
무거운 짐을 드신 손님 발견. 짐을 들어 버스에 실어드리고
네.
터미널부터 목적지까지 삶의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습니다. 내리실 곳에 도착한 손님의 물건을 내려드리고 안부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
31번 탄다고. 부강 갔어? 아니, 가신다고 체크했어.
승하차 도우미 사무실에서는 스케줄 조정이 한창.
2번, 1번, 71번.
72번이 저기
1번.
해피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이분들. 봉사활동에도 더 많은 욕심이라는 게 있나 봅니다. 그런데 봉사활동이 왜 좋으세요?
이렇게 엄청 베푸는 거는 아니지만 베푸는 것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시민들과 같이 하니까 듣는 소리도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해주니까 좋다고 그러고.
버스가 한 대, 두 대. 출발할 때마다 쌓이는 봉사의 즐거움. 버스 안에는 승하차 도우미만이 느낄 수 있는 뿌듯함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힐링 기는 것 같고 또 어디 막 이렇게 여행 다니는 것 같고 그냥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 아무튼 좋아, 너무 좋아.
내가 이제 병원이 자주 다니는데 병원 가느라고 많이 나가지고.
아무튼 좋은 거 많이 잡수고 저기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활동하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사세요.
작은 일이지만 큰 행복. 어르신들에게 승하차 도우미는 작은 감동을 주는 큰 봉사자입니다.
어르신들이 칭찬해 주시고 있어서 도와주니까 고맙다 하실 때.
어르신들이 버스를 타시면 속상하거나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한테 하실 때 어르신들이 스트레스를 풀리시는구나 할 때 보람을 느끼고요.
네, 먼저 번에는 한 번 건너뛰었더니 왜 그날 기다렸는데 안 왔냐고 막 그러는 거 있지. 그러면서 아유 바빠서 못 왔어요 그랬더니 다음은 빠지지 말고 꼭 오라고 짐 엄청 무겁다고 막 그러면서 그때가 제일 보람이 느껴요. 우리 버스 타는 어르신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안전하고 행복하게 버스 타세요. 저희가 도와드려요.
시민의 곁에서 마을버스와 함께 작은 행복이 되는 우리는 세종도시교통공사 승하차 도우미입니다.
우리 버스 타는 어르신들 행복하세요.